듀크의 속마음. 우와, 아, 상쾌한 아침이야.
케이.
어?
제프리로부터 에어리어 센트럴로 모이라는 통신이 와 있다.
어? 무슨 일이지? 어서 출차시켜줘.
출차! 출차!
Go go go! 하! 예! 하! 아! 야! 아우!
음.
제프리, 무슨 일이에요?
일단 함께 가자꾸나.
어.
음, 음, 음.
음. 어.
음, 음,
어.
음.
제프리, 듀크에게 어떤 문제가 있는 겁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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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 빅토르, 알프, 그리고 덕.
응.
우린 힘을 모아 듀크를 치료해야 한다.
어. 치료요? 그렇다면 설마...
그래, 듀크가 이상해진 건 바이러스 때문이라고 하는구나.
어?
오, 그래서 듀크가 그렇게 행동했었던 거였군.
듀크의 기관이 바이러스에 감염됐었던 거야. 바이러스를 없애기 위해선 우리들이 듀크의 기관에 접속해야 해.
지난번 훈련처럼 접속하겠다는 거야?
응, 맞아.
저, 저, 저 무서운 듀크 안으로 들어간다고? 아우, 위험하지 않을까?
성공할 수 있을지는 알 수 없어. 하지만 바이러스를 없앤다면 예전의 듀크로 돌아갈 수 있을 거야.
케이, 네 생각은 어떤가?
조금이라도 가능성이 있다면, 그렇다면 망설일 이유가 없지.
케이, 듀크는 널 싫어해. 치료된 후에 무슨 일을 또 벌일지 모른다고.
트레인월드는 지금도 에너지가 부족해.
응.
계속해서 이상현상이 나타나고 있다고.
음?
새로운 터널을 개통하지 않으면 우린 늘 불안하게 살아야 해. 터널을 뚫기 위해선 나 혼자론 힘들어. 듀크의 도움이 필요해.
음, 케이, 이유는 그것뿐이냐?
아, 아니요. 듀크는 우리들의 친구니까요.
아,
케이,
모두 나와 함께 해주겠어?
물론이다. 음,
어쩔 수 없지.
음, 케이가 가는 곳이라면 나도 가야지 뭐.
고마워, 모두들.
모두 준비됐어?
음, 그러니까 우리가 잠이 들면 듀크의 기억 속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말인가?
우린 이거 처음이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빅토르.
아, 저기 <laughs> 나 왠지 잠이 안 올 것 같은데.
내가 잠들 수 있게 컨트롤 해줄 테니까 걱정 마.
뭐? 아, 잠깐.
듀크 기관 접속 준비 완료. 최대한 빠르게 움직여야 해.
그래, 알았어.
응?
모두 건투를 빈다.
자, 간다.
듀크, 네 머릿속은 대체 어떻게 생겨먹은 거야?
케이!
어. 덕!
야! 이건 다 뭐지? 우와!
샐리, 우리 모두 도착했어.
응, 나도 확인했어. 뭐가 보여?
거대한 벽, 그리고 터널이 하나 보인다.
바이러스는 듀크의 기억, 그러니까 기관 가장 안쪽에 위치해 있을 거야.
알았어. 그럼 가볼까?
응?
모두 조심해.
응. 어?
어?
듀크.
응?
케이, 조심해!
괜찮아. 이건 듀크의 기억일 뿐이야. 우리를 보지 못한다고.
대륙간 개통에 성공하려면 케이의 힘만으로는 부족해. 내가 뒤에서 제대로 도와줘야 돼. 하, 뒤라. 나도 개통의 첫 트레인이 돼보고 싶었는데. 어, 아니, 지금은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아니지. 케이는 마그네틱 기관을 가진 우리의 리더야. 인정해야 돼.
듀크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구나.
아, 어, 왜 저래?
어?
어? 아, 듀크가 사라졌어!
다음 단계로 진행됐어. 늦기 전에 찾아야 해.
좋아, 내가 찾아보지. 곧 이곳 전체 지도가 보일 거야.
듀크의 생각을 훔쳐보는 것 같아서 조금 미안한걸.
응. 지금은 그런 말 할 때가 아니다.
응.
아, 여기 아주 복잡한걸?
와, 어,
찾기가 쉽지 않겠어.
듀크가 얼마나 많이 고민했는지 알겠어.
음, 음. 아, 저, 저, 저게 뭐야? 이게 바이러스인가?
바이러스가 만들어낸 괴물이야. 그런 녀석들이 여기저기 많이 있을 거야. 없애야 해.
좋아!
오케이! 와이어 발사! 하!
케이, 앞을 봐!
아, 알았어. 이 녀석들 날 왜 이렇게 싫어하는 거지?
나도 전부터 의문이었어. 듀크가 무뚝뚝하고 단체 행동을 싫어하긴 했지만 케이를 특별히 싫어한 건 아니었잖아?
맞아. 생각해보니 말만 못되게 할 뿐이지 누구를 싫어하거나 하진 않았어.
그런데 대륙간 개통식 날 갑자기 변해버렸지.
아마 듀크의 기억을 찾으면 알게 되지 않을까?
에? 에, 에.
음.
응.
샐리! 점점 바이러스에 가까이 가고 있는 것 같아.
듀크의 기관이 아까보다 불안정해졌어. 다들 서둘러!
알았어. 바로 여기가.